기초연금과 장애인 지원을 동시에 받을 수 있느냐는 질문은 현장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고민 중 하나입니다. 장애가 있어서 지원을 받고 있었는데 나이가 들면서 기초연금을 신청하자 금액이 줄었다. 반대로 기초연금을 받으니 장애 관련 급여가 달라졌다는 이야기를 들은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이 중복 수급 구조가 지금 변화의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그동안 기초연금과 장애인 지원은 겉으로는 서로 다른 제도처럼 보였지만 실제 계산에서는 강하게 연결돼 있었습니다. 장애인연금, 장애수당, 장애 관련 부가급여를 받고 있으면 소득인정액이 올라가 기초연금이 감액되거나 기초연금을 받기 시작하면서 장애지원 급여가 조정되는 구조였습니다. 두 제도가 각자의 목적을 가지고 있음에도 계산식에서는 하나의 소득 체계로 묶여있던 셈입니다. 이런 구조가 왜 문제가 됐을까요? 기초연금은 노후 소득을 보전하기 위한 제도이고 장애인 지원은 장애로 인해 추가로 발생하는 생활 비용을 보완하기 위한 제도입니다. 목적이 전혀 다른데도 단순히 돈이 들어온다는 이유만으로 서로 영향을 주는 구조였기 때문입니다. 특히 고령의 중증 장애인일수록 이 중복 구조로 인해 체감 손실이 컸습니다. 정부가 이 문제를 다시 들여다보기 시작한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장애로 인한 비용은 나이가 들었다고 사라지지 않고 오히려 고령이 될수록 의료 이동 돌봄 부담은 더 커집니다. 그런데 기초연금을 받는 순간 장애 지원이 줄어드는 구조는 제도의 취지와 맞지 않는다는 지적이 계속되어 왔습니다. 이번에 발표된 변화의 핵심은 중복 수급을 원칙적으로 더 인정하는 방향입니다. 모든 경우에 자동으로 확대되는 것은 아니지만 기초연금과 장애인 지원을 동일한 소득으로 겹쳐 계산하던 방식에서 벗어나 각 제도의 성격을 구분해 보겠다는 방향성이 분명해졌습니다. 가장 중요한 변화는 장애 관련 급여의 성격 구분입니다. 장애로 인해 발생하는 추가 비용을 보전하기 위한 급여는 노후 소득과 동일하게 보지 않겠다는 기준이 강화됩니다. 즉, 장애로 인한 필수 비용 보전 성격이 인정되는 급여는 기초연금 산정에서 불리하게 작용하지 않도록 조정됩니다. 또 하나 주목할 부분은 장애 정도와 연령의 결합 구조입니다. 고령이면서 중증 장애를 가진 경우 기초연금과 장애 지원을 동시에 고려해야 하는 필요성이 크다는 점이 정책 판단에 반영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일부 구간에서는 기존보다 중복 수급 가능성이 넓어질 여지가 생깁니다. 이 변화를 실제 상황에 대입해보면 차이가 더 분명해집니다. 기존에는 장애인연금을 받고 있으면 기초연금 신청 시 소득인정액이 올라 바로 감액 구간에 들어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새 기준에서는 장애로 인한 급여 중 일부가 기초연금 계산에서 중복 부담으로 작용하지 않도록 조정됩니다. 또한 장애수당이나 장애 관련 부가급여를 받고 있는 고령자의 경우 기초연금 신청 자체를 포기했던 사례도 많았습니다. 중복 수급이 안 된다는 인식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일괄적으로 안 된다고 판단하기보다 급여의 종류와 성격에 따라 결과가 달라질 수 있는 구조로 바뀌고 있습니다. 물론 중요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중복 수급 확대라고 해서 모두에게 자동으로 적용되는 것은 아닙니다. 여전히 소득 재산 가구 구조에 따라 결과는 달라집니다. 다만 과거처럼 장애 지원을 받고 있다는 이유만으로 기초연금에서 불리해지는 구조는 점점 완화되는 방향이라는 점이 핵심입니다. 정리하면 이번 변화는 장애 지원은 장애 지원대로, 기초연금은 노후 소득 보전대로 각각의 역할을 인정하겠다는 흐름으로 보셔야 합니다. 특히 고령 장애인 가구에게는 구조적으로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동안 중복 수급이 안 된다고 들어서 기초연금 신청을 아예 안 하셨던 분들, 혹은 예전에 감액이나 탈락을 경험했던 분들이라면 이번 기준 변화는 반드시 다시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앞에서 살펴본 변화의 방향을 한 줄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기초연금과 장애인 지원을 이제 하나로 묶어 깎는 구조에서 벗어나 각 제도의 목적을 분리해 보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개편의 핵심은 중복 수급이 되느냐 안 되느냐보다 어떻게 계산되느냐에 있습니다. 전문가 관점에서 보면 그동안 가장 큰 문제는 장애 관련 급여의 성격이 제대로 구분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장애인연금, 장애수당, 장애인 활동지원 관련 급여는 단순한 소득이 아니라 장애로 인해 추가로 발생하는 비용을 보전하기 위한 성격이 강합니다. 하지만 기존 계산식에서는 이 급여들이 노후 소득과 동일하게 취급되면서 기초연금 감액의 원인이 됐습니다. 정부가 이번에 밝힌 적용 방향의 핵심은 바로 이 지점입니다. 장애로 인해 발생하는 불가피한 비용 보전 성격의 급여는 노후 소득과 구분해 보겠다는 것입니다. 즉, 장애 지원을 받고 있다는 이유만으로 기초연금이 자동으로 줄어드는 구조를 완화하겠다는 의미입니다. 구체적인 적용 구조를 살펴보면 장애 급여는 종류에 따라 다르게 반영됩니다. 생활비 보전 성격이 강한 급여와 장애로 인한 추가 비용 보전 성격의 급여를 구분해 판단하는 방식입니다. 이로 인해 장애 관련 급여 전부가 소득 인정액에 동일하게 반영되던 구조에서 점차 벗어나게 됩니다. 이 변화가 특히 중요한 분들은 고령의 중증 장애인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의료비, 이동비, 돌봄 비용은 늘어나는데 기초연금을 받는 순간 장애 지원이 줄어들면 실제 생활은 더 어려워지는 구조였습니다. 이번 개편은 바로 이 모순을 완화하기 위한 방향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실제 사례로 보면 이해가 더 쉽습니다. 기존에는 장애인연금을 받고 있는 상태에서 기초연금을 신청하면 소득인정액이 올라 기초연금이 감액되거나 장애인연금 일부가 조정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새 기준에서는 장애로 인한 필수 비용 보전 성격의 급여가 기초연금 계산에서 중복 부담으로 작용하지 않도록 조정될 여지가 생깁니다. 또 하나 중요한 변화는 연령과 장애 정도의 결합 판단입니다. 고령이면서 장애 정도가 높은 경우 두 제도를 동시에 고려해야 할 필요성이 정책적으로 인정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기존보다 중복 수급 가능성이 넓어지는 구간이 생길 수 있습니다. 다만 여기서 반드시 짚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중복 수급 확대라는 말이 모든 장애인에게 자동 적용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여전히 소득 재산 가구 구조는 함께 고려됩니다. 하지만 과거처럼 장애 급여를 받고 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기초연금에서 불리해지는 구조는 점점 줄어드는 방향입니다. 이제 전략이 중요해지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장애 관련 급여를 단순히 받는 금액으로만 보지 말고 어떤 성격의 급여인지 명확히 구분해 설명할 필요가 있습니다. 생활비 보전인지 장애로 인한 추가 비용 보전인지에 따라 기초연금 결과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또한 예전에 중복 수급이 안 된다고 안내받아 기초연금 신청 자체를 포기했던 분들이라면 이번 변화 이후에는 반드시 다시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기준이 바뀌는 시기에는 과거 판단이 더 이상 유효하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주의하셔야 할 부분은 신청 과정입니다. 제도가 바뀌어도 본인 상황이 제대로 설명되지 않으면 여전히 불리한 판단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장애 급여의 종류, 지급 목적, 사용 구조를 정리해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리하면 이번 개편은 장애가 있다는 이유로 노후 소득이 줄어드는 구조를 완화하려는 흐름입니다. 기초연금은 노후 소득 보전으로, 장애 지원은 장애로 인한 추가 부담 보전으로 각자의 역할을 인정하려는 방향입니다. 이 변화는 단기간에 끝나는 조정이 아니라 앞으로 기준이 더 세분화될 가능성이 큰 구조적 전환입니다. 지금 이 흐름을 이해해 두지 않으면 앞으로 적용되는 세부 기준을 따라가기 어렵습니다. 이런 중요한 내용은 뉴스 제목만 보고는 절대 알 수 없습니다. 구독을 꼭 눌러두셔야 기초연금 장애인 지원 생활급여까지 실제 적용 기준을 계속해서 정확히 정리해 드릴 수 있습니다. 좋아요도 함께 눌러주시면 이 정보가 꼭 필요한 분들께 더 많이 전달됩니다. 여러분은 기초연금과 장애인 지원 중 어떤 부분에서 가장 헷갈리셨나요? 댓글로 본인 상황이나 궁금한 점을 남겨주시면 다음 내용에서 실제 사례 기준으로 더 자세히 풀어드리겠습니다.